달콤한 맛에 검붉은 오디를 맺는 뽕나무와 탐스러운 포도가 주렁주렁 열린 포도나무, 고려 쑥부쟁이라고도 불리는 벌개미취부터 생채나 구이로 먹는 더덕까지 모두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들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이 식물들에서 바이러스 감염 억제에 효과가 있는 물질을 잇따라 발견했습니다. 기초과학연구원은 벌개미취와 더덕에 함유된 특정 사포닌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세포 내 침입 경로인 세포막 융합을 막아 감염을 억제한다는 사실을 규명했습니다. 연구 결과를 토대로 감염 억제 효과를 2배 높인 인공화합물 합성에도 성공했습니다.
천연물에서 항바이러스 활성이 있는 사포닌을 추출하였고요. 이를 기반으로 해서 이것보다 2배 활성이 높은 새로운 사포닌을 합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한의학연구원도 뽕나무 가지와 포도나무 줄기에서 항바이러스 물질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식물들은 구하기도 쉽고 오랫동안 약재로 사용돼 안정성이 입증됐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산물을 활용해서 신·변종 바이러스에 대항할 수 있는 항바이러스 물질 개발은 재배 농가의 소득 증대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중국은 2015년 개똥쑥에서 말라리아 치료제를 개발해 노벨상을 받은 뒤 정부가 자생식물 연구를 지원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오히려 축소되는 상황이어서 잇따른 연구 성과에 대한 연구원 안팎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연경입니다.